안녕. 저 이제 머리가 묶여요, 여러분. 메이크업도 약간 스모키 해봤고요. 어떤가요? 오랜만에 하울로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이미 늦바람이겠지만 조금 조금씩 계속 산 아이템들이 꽤 많기 때문에 소개 안 하기는 좀 아쉽고 그냥 재미삼아 봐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요거 모자, 털모자. 이만 구천구백 원. 원래 거의 오만 원 가격대였거든요. 이런 털모자가 은근 없어요. 제가 길거리에서 산 만 원짜리 털모자도 있는데 그거는 퀄리티가 얘랑 좀 달라. 그리고 이 앞에 봉제선이 보여요. 근데 얘는 봉제선이 보이지 않고 동글동글 귀엽다. 이게 S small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넉넉하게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얘는 M 사이즈로 샀고 이런 느낌입니다. 음, 귀엽지 않나요? 얼굴이 작아 보이지만 어깨는 좁아 보이는 <laughs> 코트랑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귀까지 이렇게 탁 덮으면 아주 좋습니다. Good! 요 티셔츠가 있습니다. 이거는 매장 가서 구매를 한 거고 이만 구천구백 원인데 전 만 천구백 원에 샀고요. 혼용률은 전 좀 따지는 편이거든요. 면백인데 아주 찰랑찰랑하니 좋아. 룩북에서 이거 자라 반팔 입었던 적이 있는데 팔뚝 살짝 아래까지 내려오는 그런 기장감이에요. 이런 라인을 찾기가 어려워요. 딱 기본템으로 아주 좋을 거예요. 제일 최근에 산 제품인데요. 이만 오천구백 원인가 주고 샀고 원래 팔만 원대인 걸로 알고 있어요. 차이나 넥이라고 하죠. 올라오는 제품인데 살짝 허리라인 들어갔다가 A라인으로 퍼지는 실루엣이거든요. X small 사이즈인데 그냥 요거 단독으로 입어도 저한테는 짧지 않은 기장감이었고 좀 까슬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이너티를 입어주면 좋을 것 같다. 제가 보기에는 울 홍반율이 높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이십사 년 트렌드 중에 하나가 미니 원피스인데 미니 원피스 중에서도 미니멀하게 떨어지는, 미니멀 자체는 클래식한 아이템이 대부분이라서 유행이 지났다고 해서 촌스럽거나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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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사가지고 최근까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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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입고 다녔던 아이템인데 브이로그에서도 보여드렸어요. 정말 얇고요. 이렇게 다 비쳐요. 텐셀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보들보들하니 너무 좋아. 쭈둑하더니 이 부분이 살짝 불안하긴 한데 이 정도면 득템을 했다. 이너로 굉장히 아주 휘뚜루마뚜루 잘 입고 있다. 답답하게 오는 목폴라를 아주 선호하진 않는 편인데 반폴라라서 좀 덜 답답해요. 그리고 오히려 약간 좀 이게 터져가지고 목 부분이 좀 여유가 있어서 오히려 좀 좋다? 팔이 좀 긴 편이거든요. 팔이 길게 나와서 아주 저한테 딱 좋습니다. 제가 은근 feminine한 아이템을 좋아하거든요. 약간 좀 lovely? Drape가 딱 뭐 이런 거는 건조기에 돌리면 이 주름이 다 펴지는 수가 있고 이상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건조기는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말린 장밋빛의 블라우스예요. 볼륨감 있어 보이고 스트레이트형 체형이기 때문에 제 체형의 단점을 살짝 보완해주는 느낌이랄까? 아몰 봐요. 이렇게 넓어요. 와우. 제가 좋아하는 콩단추. 이렇게 스카프가 있는데요. 저는 이건 솔직히 묶는 것보다 그냥 내려입거나 타이로 이렇게 이렇게 하나 넘겨가지고 입는 게 예쁘더라고요. 이 가격에 이런 디자인, 이런 소재 구하기 쉽지 않다. 국내에 없는 디자인들이, 도전적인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세일할 때 이런 아이템을 쟁여야 돼요. 제가 요 입고 있는 요게 은근 예쁜데 품절이 안 되더라고요. 지금 아마 품절일 수도 있어요. 소재 자체는 시폰 소재인데 이게 drape가 이렇게 옆쪽에 사이드에 들어가 있고 drape 때문에 이 옆쪽은 살짝 말려 들어가서 아래쪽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져요. 로우 웨이스트랑 입어도 예쁠 것 같아. 그리고 어깨 라인 예뻐 보이고 약간 한쪽 흘러내린 이런 느낌. 어깨선도 한번 이렇게 꽈가지고 뒤쪽으로 넘어가가지고 유연한 느낌의 그런 실루엣이고 이거는 민트색. 저번에 레이어드해서 입었는데 단독으로 입는 게 더 예뻐요. 날 풀리면 아주 고고해야 됩니다. 이런 면 소재 있잖아요. 면티. 뽀송뽀송 마른 듯한 느낌을 좋아합니다. 피그먼트 가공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피그먼트 감별사로서. 어깨 라인이 어중간하게 떨어지는 걸 되게 싫어해요. 티셔츠가 되게 작게 나오잖아요. 진짜 저도 마른 편인데 애기 옷처럼 나와요. 어깨선 라인이 여기 있어요. 어깨가 이상해 보이고 팔뚝은 더 동그래 보이고 이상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레귤러 라인이라서 어깨선이 어디에 있든 상관이 없다. 피그먼트 하면은 또 이런 좀 색바른 듯한 그레이가 또 대표적인 컬러 아니겠습니까? 이 넥라인도 소재에 맞게 좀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 스몰 사이즈인데도 낙낙한 핏이고요. 이만 구천구백 원짜리인데 거의 반 가격으로 구매를 했고요. 밑단도 다이마루 특유의 그 말려 올라간 느낌이 예쁘고요. 기본 티로 아주 잘 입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레이 진을 샀습니다. 저는 허리는 삼십사가 맞는 경우가 많은데 가끔 힘이 좀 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삼십육을 입고 삼십이까지는 안 왔거든요. 또 삼십이가 맞아. 삼십이 사이즈고요. 보통 데님의 이 버클 부분이 거의 다 이제 단추 구멍이 있고 단추를 끼우는 방식인데 슬랙스처럼 나왔어. 허리선 부분이. 뒤쪽도 보면은 진에서 볼 수 없는 디자인의 요소들이 나왔거든요. 또 심지어 히든 포켓이 아니야. 길이감도 아주 괜찮았다. 색감도 아주 예쁘지 않나요? 슬랙스를 잘 안 입긴 하는데 눈이 이제 싹싹 가기 시작했어. 로우 웨이스트거든요. 플랩 포켓이 앞쪽에 있는 것 같으나 사이드에 있고요. 여기가 이렇게 느들느들한 느낌이 있죠. 그냥 커팅한 듯한 그 느낌이 포인트입니다. 핀스트라이프 패턴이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초콜릿 같은 브라운이에요. 로우 웨이스트는 없었는데 이제 로우 웨이스트 딱 입고 크롭티 하나 딱 입으면 예쁘겠다. 내 허리만 준비만 되면 되겠다. 하나 더 있어요. 이런 시스루한 메쉬한 소재의 튤 원피스라고 하죠. 이만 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절개선 없는 라인으로 입어도 괜찮고 절개선 있는 라인으로 이렇게 단추를 오픈해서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원피스 안에 치마, 속치마 되게 오랜만이다. 속치마 같은 느낌으로 입어도 되게 예쁘고 슬림한 원피스 같은 거 입고 그냥 하나 얹어줘도 예뻐요. 활용도가 높아서 구매를 해봤고요. 이런 저렴한 가격일 때 비싸게 가공이 들어가는 듯한 디자인들은 세일할 때 득템을 하셔야 된다. 뭐 빠진 게 또 있나? 아, 빨래통에 있는 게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소중한 시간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안녕.